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60회차 135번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론토 대 캔자스시티 경기고요. 1.37에 246 배당을 받았어요. 기준점 10.5를 줬고요. 173, 179, 173 전체 다 들어오고 있었죠. 오늘 뉴욕 메츠가 0.5 언더가 나는 바람에 550만원을 못 먹었는데 막폴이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그래서 이 경기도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138번 LA 에인절스 대 오클랜드 경기입니다. 186에 167 경기 배당을 받았고요. 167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177, 175 오버 배당이죠. 네, 다음 경기 141번 MLB 샌프란시스코 대 휴스턴 171, 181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이 경기는 181 역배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144번 MLS 시애틀 대 산호세 경기입니다. 1.51, 380, 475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 이 배당 1.51 배당을 받은 걸 봐서는 무승부 가능성이 조금 있지 않나. 그래서 무승부하고 햄무하고의 접점일 것 같아요. 배당 갭차는. 그래서 일단은 언더 배당이고요. 가장 좋은 거는 언더를 가시거나 양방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47번 MLS 뉴욕 레드불스 대 뉴 잉글랜드 경기입니다. 일단 410, 385, 158 배당을 봤을 때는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158, 160, 일단 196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디트로이트 대 볼티모어 경기입니다. 179, 173 배당을 받았고요. 168, 185 일단 이거는 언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네, 다음 경기 템파베이 대 보스턴 경기고요. 템파베이 이것도 역시 템파베이 역배, 그리고 173, 179 8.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156번 마이애미 대 뉴욕 양키스 7.5 언오버 기준점을 줬고요. 175, 177, 7.5 기준점 1.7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워싱턴 대 시카고 컵스 189에 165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 이 경기는 165보다 높죠. 그렇기 때문에 185 언더, 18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텍사스 대 시애틀 경기고요. 2.11 배당에 1.51 배당을 받았고요. 1.72 배당에 1.8 배당. 네, 이 경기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피츠버그 대 필라델피아 경기고요. 보시면은 170, 182 이렇게 보면은 2.1 구간이라서 이거는 그냥 정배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168번 뉴욕 메츠 신시내티 경기고요. 166, 187 일단 이 경기 2.22 핸디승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지고 동일 배당 오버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뉴욕 메츠 일반승, 핸승, 저는 핸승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71번 MLB 시카고 화이트 대 크리블랜드 경기입니다. 1.45, 2.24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8.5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세인트 루이스 1.56에 2.02 배당 미네소타. 이 경기는 네, 8.5 기준점에 1.8 배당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다음 경기 177번 MLB 애틀랜타 대 밀워키 경기고요. 1.54에 2.05 배당을 받았고요. 174, 178 오버 배당이죠. 네. 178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180번 MLS 신시내티 대 DC 유나이티드 경기고요. 2.23, 330, 260 배당을 받았어요. 전형적인 역배당이라고 볼 수 있죠. 역배 또는 무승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는 프렌 181, 171 언더 배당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신시내티 역배 1대0 또는 2대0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183번 MLS 인터 마이애미 대 몽레알 경기고요. 일단 2배당에 3.35, 295 배당을 받았는데 현재 배당을 봤을 때 봐도 정배 일반승 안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335 배당을 봤을 때는 이제 역배나 무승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는 1.67 핸디패 갖고 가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0대3 또는 1대2 역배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몽레알 역배를 추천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폴란드 186번 올림픽 배구 폴란드 대 캐나다 경기고요. 언오버 기준점 143.5를 줬고요. 2.5 기준에 들어오는 배당을 받았어요. 그러면 1대 3이란 얘기죠. 3대 1이란 얘기죠.
3대 1, 3.5, 3대 0 셧아웃이란 얘기네요. 그래서 지금 기준점 보시면은 143.5를 줬어요. 한 경기에 3대 0으로 이기려면은 40.4 3 12 곱하기 3 하면은 12. 그쵸. 언오버 굳이 갈 필요 없죠. 언더 배당 차이 별 의미 없습니다. 그냥 2.5 마엔승 세트 스코어 3대 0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경기 189번 MLB 애리조나 대 LA 다저스 경기입니다. 일단 언오버 보시면은 173, 179, 1 9.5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1.5 핸디를 줬을 때 166, 187 핸승 예상이 됩니다. 안전하게는 그냥 언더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LA 다저스 승리입니다. 다음 경기 192번 MLS 휴스턴 대 솔트레이크 경기입니다. 1.91, 340, 315 배당을 받았고요. 3.7, 3.8 배당을 받았어요. 그리고 여기 자주 등장하네요. 166에 같은 배당 주어진 거. 그래서 이 경기 굉장히 어렵게 느껴집니다. 일단 187, 166 오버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햄무 또는 역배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요거는 사실상 166 있고 하기 때문에 양방이 예상이 됩니다. 햄무 2대1 또는 거꾸로 1대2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양방 추천하겠습니다. 양방 또는 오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경기 195번 MLS 캔자스 시티 대 댈러스 경기고요. 1.41 배당에 415, 540, 141 배당이 굉장히 자꾸 많이 속아요. 속는데 14, 219, 147 일단 오버 배당이 주어졌어요. 오버 배당인데 지금 141 봤을 때는 언더로 예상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진짜로 이번엔 무승부가 나오지 않을까. 무승부 핸디패 언더 예상 스코어는 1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요 경기는 제가 이렇게 배팅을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무승부. 네, 다음 경기 198번 MLB 샌디에이고 대 콜로라도 경기입니다. 1.33에 260 일단 사고 배당을 받았어요. 사고 배당을 받았고 260 역배 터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170, 182 핸디패 들어오는 배당이기 때문에 이거 역배 가능성이 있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7.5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뭐 2대 3 정도 1점차 승리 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201번 MLS 오스틴 대 콜로라도 경기입니다. 201, 315, 310. 일단은 법칙으로 묶으면은 승무 배당으로 보여지고 구간대로 묶으면 무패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일반승에 대한 배당 접점이 없기 때문에 이 경기 3-2로 무승부 핸디패 167, 186 예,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페인이 코트디부아르하고 1대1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2대1 해무 적중해 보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04번 올림픽 농구 캐나다 대 스페인 경기입니다. 일단은 2.5 핸디를 줬는데 173, 179 일단은 프렌 들어오는 핸디패 들어오는 배당 받았고요. 일반승 그럼 안전하겠죠. 그리고 138.5 기준점을 줬어요. 178에 174 이거보다 배당이 높죠. 그냥 언더가 가장 좋은 픽이 되겠습니다. 언더 추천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07번 MLS 밴쿠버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 이 경기 무승부죠. 지금 170에 배당 접점이 없죠. 근데 360, 370 배당 접점이 이렇게 잡히죠. 근데 무하고 햄무 배당이 똑같아요. 이러면은 저는 그냥 무 갑니다. 햄무 안 가요. 당연히 언더겠죠. 네. 157에 2배당 언더 배당도 많이 나오고 오버 배당도 나오는데 이게 오버일 경우에도 이거 2대2 무승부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 프렌, 여기서 프렌 갈 것 같으면은 이런 프렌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역배는 보지 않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210번 올림픽 배구 1.5 핸디를 줬다라는 거는 일단 기준점 185.5예요. 그러면 4세트 이상 한다는 거죠. 4세트 이상 하면은 45점 기준점으로 4, 46, 160에 5, 4, 20, 180점 기준이 돼요. 대략 180점 기준인데 일단 이 경기는 오바로 예상이 됩니다. 기준점을 보시고 176, 176 같은 배당 주는 게 많아요. 그럴 경우에 어떤 걸 오바를 가고 어떤 걸 언더를 갈지 핸디캡을 보고 언오바를 보고 결정해서 베팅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이런 거. 네, 마찬가지죠. 언오바 기준점이 178이에요. 근데 2.5 핸디를 줬다라는 거는 2.5 핸디를 주고서도 완전 정배죠. 3대 0이라는 거겠죠. 근데 3대 0이면은 128, 3세트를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가져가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45점 정도를 보면은 3세트를 한다고 치면은 4, 32, 120에 128.5예요. 그러니까 오버 보면 되겠죠. 예. 이런 건 세트 스코어 3대 0 핸승의 오버. 저는 오버만 추천하겠습니다. 배당이 제일 좋죠.
네, 다음 경기 229번 올림픽 배구 이란 대 일본 경기고요. 일단 175 들어오는 배당이죠. 231에 142, 이거는 세트스코어 188.5. 일단 이것도 오버 배당이죠. 예, 언오버 이거 이렇게 쉬워요. 이렇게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경기 232번 K리그 1 일요일날 20시에 하는 첫 경기예요. 정배가 여기 있죠. 일단 정배 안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90에 260 무배당이죠. 아송이가 좋아하는 290 무배당이에요. 무, 역배, 안전하게는 핸디패, 145, 224 때문에 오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2대2 기록심 있으면 2대2 무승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저는 무승부 핸디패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똑같은 20시에 시작을 하고요. 대구FC 대 포항스틸러스 경기입니다. 217, 315, 280 배당을 받았고요. 48에 380 배당을 봤을 때는 315 무승부, 핸디패 163191 이거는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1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38번 K리그 1 강원FC 대 수원삼성 경기고요. 2.65 배당에 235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은 이렇게 배당 봤을 때 235 배당 받는데 385에 560 배당 접점이 없죠. 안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배당 테이블이 살짝 높긴 한데 역배 150, 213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2대1 정도. 그래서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241번 대전 하나 시티즌 대 충남 아산 경기고요. 일단 이 경기 315, 325 이렇게 봤을 때 무승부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244번 K리그2 안산 그리너스 대 전남 드래곤즈 경기입니다. 일단 이 경기도 전남 일반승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무승부나 역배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프렌 144 226 일단 오버 배당으로 보여져요. 이 경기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1 안산 그리너스의 승리, 홈에서 승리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올림픽 배구 또 나왔죠. 1.5 핸디를 줬는데 기준점이 181.5예요. 오버겠죠. 예. 3대0 세트스코어 3대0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3대1 정도만 돼도 기준점 181점 그냥 넘습니다. 4세트라고 치면은 45점 평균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은 4, 4, 16, 160에 5, 4, 20, 20점인데 이건 평균치기 때문에 조금 더 높게 나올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 점수는 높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핸디캡 건들지 마시고 오버만 추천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 물분은 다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드디어 이제 유럽 6대 리그가 슬슬 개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273번 프랑스 슈퍼컵이고요. 릴 대 파리 생제르맹 경기입니다. 345, 3.3배당, 184 배당을 받았고요. 지금 승무 사이드 핸디패 배당만 쭉쭉쭉 빠지고 있죠. 지금 이 경기 일반승 사실상 없어 보이는 건 맞습니다. 정비에 없어 보이고 무승부 가능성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일단 배당 접점이 안 맞아요. 그래서 179, 173 오버 배당이라서 저는 이 경기 역배 또는 2대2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무승부, 프렌, 오버 예상 스코어는 2대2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297번 MLS 필라델피아 대 시카고 경기고요. 핸승 배당이네요. 네, 160 오버 2대 0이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303번 MLS 토론토 대 내슈빌 경기고요. 네, 이 경기 역배가 예상이 됩니다. 275 프렌 178 174 언더가 예상이 되죠. 예상 스코어는 0대 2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309번 골드컵 미국 대 멕시코 경기입니다. 멕시코 일단 이 경기도 무승부가 굉장히 맞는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148, 217 언더 배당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 프렌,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나머지 올림픽 경기들은 먼저 경기가 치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배당이 나오지 않았고요. 남은 이런 MLB 미국 야구 경기라든지 이런 올림픽 경기 배구라든지 이런 경기들 농구라든지 언오바 이렇게 잘 확인하셔갖고 이전 경기들 보시고 확인하셔서 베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회차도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